안녕, 절망 선생. 살면서 여러 음악의 도움을 받았지만 서른 언저리에 찾아온 우울은 그의 노래 덕에 넘겼다. 달빛 요정 역전만루 홈런, 본명 이진원. 어쩌다인진 생각나지 않지만 그가 부른 스키다시 내 인생을 처음 들은 순간 아, 이것은 시가 아닌가 충격에 빠졌던 기억이 또렷하다. 스키다시 내 인생, 스포츠 신문 같은 나의 노래. 마을버스처럼 달려라 스키다시 내 인생. 언제쯤 사시미가 될 수 있을까 스키다시 내 인생. 들어본 이는 알겠지만 맑고 힘찬 목소리에 더없이 정확한 발음으로 노래한다. 내 인생은 사시미를 시키면 딸려 나오는 스키다시에 불과하다고. 메인 요리를 먹기 전 입맛을 돋우는 조연 요리들. 처음엔 우와 감탄을 받기도 하지만 주인공이 등장하는 순간 관심은 아웃. 그런 인생. 그의 다른 노래들을 열심히 찾아 듣기 시작했고 자주 목청껏 따라 불렀다. 이런 눈물 나는 가사를 보셨는가? 세상도 나를 원치 않아. 세상이 왜 날 원하겠어. 미친 게 아니라면. 절룩거리네. 나를 떠나면 다들 행복해져. 나야말로 모두 다에게 행복을 퍼다주는 사람. 나를 연애하게 하라. 그 시절에 나는 뭐가 그리 힘들었던 것일까? 서른 즈음에는 무언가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나 자신에 당황하고 있는 중이었을까? 나는 더 빛나는 존재이고 싶은데 빛나기는커녕 회사와 집을 오가며 나이만 먹고 있었다. 내가 아닌 누구이고 싶은데 내가 나여서 슬펐던 시절. 당시에 싸이월드를 뒤지다 이런 오그라드는 글을 발견하고야 만다. 나도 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하지만 내가 나라서 어쩔 수가 없다. 나는 내가 아니고 싶지만 나는 어쩔 수 없는 나라서, 내 몸으로 내 머리를 받치고 서 있는 나라서 정말 도리가 없다. 아무리 생각해도 도리가 없다. 나도 안다. 고등학교 때까진 나름 자신감 있는 캐릭터였던 것 같다. 그런대로 성적도 괜찮았고 훤칠한 키에 건장한 체격, 장점이라 해두겠다. 그런 체격으로 학교에선 인기도 적잖이 있었다. 여고였다는 게 함정이지만. 하지만 대학에 들어가 보니 웬걸 세상에는 너무 예쁘고 잘나고 집안도 좋으며 아무리 용을 써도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스펙을 지닌 아이들이 수두룩했다. 때늦은 사춘기가 찾아왔다. 빌어먹을 세상, 욕을 해봐야 소용없고 마음은 한없이 쪼그라들고. 이런 세상에 내 자리는 없을 거야. 누가 날 좋아하겠어. 난 안 될 거야 아마. 헤매던 시절. 그때 그 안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 선택한 방법이 내 상황을 남 일 보듯 하기, 나의 부족함과 한계를 냉정하게 파헤쳐 나 자신을 웃음거리로 삼기, 아마도 자학이었을 것이다.
말하자면 자학이란 세상과 맞붙어 싸우기에는 힘이 모자란 이들의 한발 앞선 포기 선언이자 내 기대를 너무 쉽게 배신해버리는 이 세상에 대한 소심한 복수다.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유난히 루저들의 자학 개그에 끌렸던 것인지도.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자뻑으로 웃기는 개그맨보다 자학으로 웃기는 개그맨이 훨씬 좋았다. 안녕, 절망 선생 이란 만화는 사소한 일에 비관하고 매사에 절망하는 초네거티브 사고방식의 소유자 이토시키 노조무 선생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시종일관 자학과 비관을 전파하는 내용이다. 예를 들면 이런 식. 인생은 마음대로 안 되는 것들 투성이라며 학생들을 상대로 희망진로 조사가 아니라 절망진로 조사를 하는데 네가 절대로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의 미래를 써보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고는 세리에 일본 대표 제이리그를 쓴 축구부 학생과 아이돌, 여배우, 아나운서를 적어낸 아쉬운 외모의 소녀에게 그는 대놓고 선언한다. 정말 절망적이군. 이 작품의 작가인 구메타 고지가 덧붙인 후기 역시 초절정 자기비하다. 나는야 만화계의 무안타 제조기, 히트작이 없습니다. 이 만화 한 권을 읽는데 드래곤볼 천 권의 체감 시간이 걸린다는군요. 등등. 자학은 재미있다. 그리고 이미 충분히 상처받은 나 말고는 누구에게도 상처 주지 않는다. 자학은 이 세계의 부조리를 그 속에 나 자신을 들여다볼 줄 알고 한계를 직시하며 그럼에도 더 나은 자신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기로 결심한 진짜 어른들의 놀이가 아닐까 라고 생각해보기도 한다. 적어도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식의 착각보다는 훨씬 성숙한 자세다. 달빛 요정 역전 만루 홈런을 좋아했던 것도 그가 자조와 자학 끝에 언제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어서였을 것이다. 어차피 난 이것밖엔 안 돼 라고 읊조리다가도 나는 매일 조금씩 단단해져 라고 노래하는 이라서 난 자신 있어. 한번 살아보겠어. 행운아 라고 외쳐주기도 하니까. 스키다시가 사시미를 꿈꾸는 건 절망 선생에게 절망적이군이라는 칭찬을 들을 만한 일인지 모른다. 하지만 사시미가 되지 못하면 어떠한가. 얇게 점여진 차갑고 물기 없는 사시미보단 갓 튀겨 따끈따끈한 채로 상에 올라온 스키다시가 더 끌리는 순간도 분명히 있으므로 무엇보다 나 자신을 객체화해 웃음의 소재로 삼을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비슷한 감정을 가진 이들과 낄낄대는 시간. 이만큼 알찬 인생의 재미를 찾기도 수월하진 않을 것이니. 하여 나는 앞으로 조금 더 깨알같이, 조금 더 참신하게 능력이 허락하는 한 부지런히 자학하며 살기로 결심했다. 나를 바닥까지 사정없이 팽개치고 나면 그런 나 자신을 쳐다보며 웃노라면 주섬주섬 일어날 힘도 생겨나겠지 뭐. 어쩌겠어. 아니 말고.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